안녕하세요. 지금 청주에서 힙합, 카메라. 네, 청주에서 지금 랩하고 있는 고등학생 18살 기대 박진웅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만든 곡이 스트레이트라고 정말 직진한다는 곡인데 제 음악적 확신과 이제 신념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자작곡이에요. 오디션 때 좀 많이 못 보여준 것 같아서 많이 높게 올라갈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일단 본선 가서 너무 기분 좋고요. 네, 더 후회 없는 무대 보여주고 싶습니다. 사운드 클라우드에 이제 기대라고 치시거나 박진웅으로 페이스북 검색하시면은 제가 많이 업로드한 음악 같은 거 나오니까 많이 찾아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제가 원래 올해 휴학을 했는데 자신 있을까요? 제가 오늘 부를 곡은 오늘의 아픔에 무너져도라는 곡인데요. 삶이 외롭고 힘들어도 제가 사랑하는 그 길을 꿋꿋이 걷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오늘 컨디션 너무 좋은데 너무 뜨거워요. <laughs> 와! 제 노래 앨범을 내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이제 이런 좋은 기회를 열어주셔가지고 제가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 사운드 클라우드에 제 노래랑 뭐 여러 곡들 올리니까 사운드 클라우드 영어로 이예은 치시면 제가 나올 겁니다. 같이 많이 들어주시고 더 좋은 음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2018 라이징스타콘서트 대망의 1위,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셨던 감동시키는 엘로콘!
좀 얼떨떨한 것 같아요. 1등까지는 안 바랬었는데 그냥 10위권 안에만 들어도 정말 좋은 경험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1등까지 주셔서 앞으로도 저희가 좋은 음악 더 열심히 잘 하라는 뜻으로 주신 것 같아서 진짜 그 뜻 받아들여 더 좋은 음악 열심히 하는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정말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엘로퀀스 화이팅!